개념원리 십구 쪽 필수예제 사 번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을 이용하는, 이용을 해야 돼요. 자, 어떻게 아냐면은 여기 a, b, c 항이 각각 다르고 거기 제곱 있죠. 자, 이 식을 이용할 거고 a는 이엑스고 b가 마이너스 사와이, c가 삼이죠. 그래서 각각을 여기 제, 대입을 하면 돼요. 그래서 a를 제곱을 하면은 요거, b를 제곱을 하면은 요거, c를 제곱하면 구죠. 그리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야 되죠. 자, 에이비 곱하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와이, 거기에 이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팔에 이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육 엑스와이, 그리고 b랑 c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와이인데 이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 그리고 c랑 a랑 곱해서 육 엑스, 거기에 십이, 아, 이를 곱하니까 십이 엑스가 되죠. 일 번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이 번 봅시다. 이 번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이용할 거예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이런 식이 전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엑스가 a 부분, 삼이 b요. 그래서 a는 이엑스, b는 삼이요. 그래서 이엑스를 세제곱하면 이렇게, 그리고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이엑스 제곱하면 사 엑스 제곱, 거기에 삼을 곱하고, 그리고 삼 곱하기 이엑스 곱하기 구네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이십칠. 그리고 여기만 정리를 해봅시다. 그래서 삼, 삼, 구, 구, 사, 삼십육, 엑스 제곱, 그리고 삼, 이, 육, 육, 구, 오십사, 오십사 엑스. 이 번은 풀면 이렇게 됩니다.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요 곱셈 공식을 이용해야 되는데, 음, 그래서 A가 엑스와이고 B가 일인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알아차리냐면은 여기가 A고 여기가 B라고 생각하면 여기 제곱했고 여기 그대로 일은 제곱하면은 일이죠. 그리고 A랑 B랑 곱한 거 여기. 그래서 여기랑 여기 부호 또 다르니까는 A 세제곱, B 세제곱 그걸 유추할 수 있겠지. 음, 그래서 요거는 간단하죠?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 일. 그래서 요게 정답. 여기 분배법칙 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랑 여기만 마이너스고 사 엑스 제곱했다는 거는 어떤 이 엑스를 제곱한 게 눈치챌 수 있겠죠. 여기는 삼 와이를 제곱했다는 거. 그래서 여기와 제곱, 여기 제곱, 이거 부호 다른데 x랑 y를 곱한 거, 이 엑스랑 삼 와이를 곱한 거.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a가 이 엑스, b가 삼 와이 이것만 이제 대입하면 돼요. 이 엑스를 네 제곱한 거, 그리고 제곱한 거, b를 삼 와이를 제곱한 거, 그리고 b를 네 제곱한 거. 그러면 십육 엑스 와이 네 제곱, 아, 십육 엑스 네 제곱, 그리고 사, 구, 삼십육, 뭐 삼을 네 제곱하면 이렇게. 그래서 사 번은 이렇게 됩니다. 오 번은요. x 더하기 y, 아니 x 더하기 a, 그리고 x 더하기 b, x 더하기 c를 다 딱 세 개를 곱한 거고요. 그러면 요식이 나오죠? 이건 알아차리기 쉽죠? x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a, b, c라는 거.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삼, b가 이, c가 사예요. 그래서 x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세 개 더하면은 삼이고 a, b, b, c, c, a 곱하면은 여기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여기 중간에 플러스 지울게요. 그리고 A, B, C 곱하면은 마이너스 삼, 이, 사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래서 오 번은 이렇게 돼요. 육 번은 엄청 많이 중학교 삼 학년 때 많이 풀어봤던 거죠. 여기 합차 공식 써서 이렇게 얘네도 합차니까는 이렇게 만나서 네 제곱 되고 얘네끼리도 만나서 합차니까 이렇게. 자, 칠 번. 칠 번은 이 식을 써야 돼요. 우선은 항이 이렇게 세 개 있어서 에이비씨 이용한다는 거 알 수 있고, 여기 뒤에는 제곱이 있는데 얘의 제곱은 여기 있어요. 그래서 A가 X고 B가 Y고 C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얘 전개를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빼먹지 말고, 그래서 A를 세제곱하니까 이렇게, Y를 세제곱, 그리고 C를 세제곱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니까는 음, 마이너스 삼과 X와 Y와 마이너스 일을 곱해서 플러스 삼 엑스와이가 됩니다.